안녕하세요. Studio upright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눌 책은 The Harmony 시리즈 네 번째, 진정한 부를 이루는 다섯 가지 절대 조건 중 네 번째 필요 조건, 육체의 풍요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네, The Harmony 조화로운 인생에 대해서는 Studio 업라잇 이전 동영상에 어, 저자 소개와 책의 전체적인 서문, 결문, 그리고 목차에 대해서 자세히 어, 발췌도구로 함께 나눴고요. 그리고 다른 어, 영역들의 정신과 그리고 관계의 풍요 영역에 대해서도 발췌도구로 함께 나눴습니다. 책의 내용이 아무리 좋아도 제가 발췌해서 읽는 부분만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 때문에 늘 아쉬운 마음이 들어요. 그래서 좋은 책은 늘 말씀드렸다시피 소장하셔서 여러 번 반복해서 읽어보실 걸 권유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 육체의 풍요, 조화로운 부의 네 번째 필요 조건 발췌도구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육체를 다스리는 것이 조화로운 인생에 이르는 가장 기초적인 단계다. 만약 이런 기초를 통달하지 못한다면 절대 현재 단계를 마치고 고급 단계로 나아가 조화로운 부를 이룰 수 없다. 잠시 동안은 그것을 무시하고도 낭만적인 관계를 즐기거나 많은 돈을 벌거나 최고의 신비한 경험을 할 수 있을지 모른다. 하지만 궁극적으로 육체를 무시하면 바로 곤욕을 치르게 된다. 만약 모든 것은 순간이라고 주장하면서 하루 종일 푸딩을 먹고 헬스클럽을 빼먹고 명상만 한다면 머지않아 육체를 잃어버리게 될 것이다. 눈에 보이는 것을 중시하라. 누구나 부유해 보이기를 갈망한다. 빈털터리가 되어도 한동안은 신용카드를 최대 한도로 쓰면서 부자 행세를 할 수 있다. 잠깐 동안은 정신적이고 정서적인 문제를 숨길 수도 있다. 하지만 불안정한 상태나 좋지 않은 습관은 반드시 육체에서 뚜렷하게 드러나게 되어 있다. 당신의 육체가 지나가는 순간 사람들은 당신의 습관뿐만 아니라 당신이 스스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조차 느낄 수 있다. 이 책에서 말하는 육체는 물질적인 신체뿐만 아니라 물질적인 세상까지 유형의 모든 것을 포함한다. 건강하지 않으면 세상의 모든 재물을 절대로 즐길 수 없다. 따라서 자신의 육체에 항상 관심을 기울이고 애정을 가져야 한다. 아프리카나 인도, 몽골리아 부족들이 아름다운 천이나 보석을 걸친 모습을 본 적 있는가? 인간은 곤궁할 때조차 인생의 일부 측면을 부유하게 만들고자 하는 본성에 이끌리는 경향이 있다. 음악, 이야기, 의식, 축하 행사 또는 물질적인 장식 등 무엇을 통해서든 우리는 내면에서 느끼는 부유함을 외부로 표현하기를 갈망한다. 샤머니즘을 믿는 토착 부족민들은 그들의 문화가 풍요롭다는 것을 표현하는 물건들을 통해 그들이 의도하는 것을 끊임없이 상기시킨다. 그들의 집안에 매달린 옥수수 자루, 짐승 가죽, 축제 의상 등은 그들 세상에서 풍부한 좋은 것들에 집중하는 데 도움을 준다.
혼란한 외부는 혼란한 내부를 반영한다. 역량이 확장되면 그에 따라 다른 것을 받아들이는 능력도 확장된다. 불가피한 성장 과정을 가속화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당신의 진동을 높이는 것이다. 또 진동을 높이는 가장 좋은 방법은 당신에게 힘을 주는 사물에 꾸준히 몰입하고 그와 반대로 당신을 약하게 하는 사물은 피하는 것이다. 관심이 가는 것을 붙잡아서 올바른 방향으로 집중해 방아쇠를 잡아당겨야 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도 바로 이 때문이다. 먼저 주변 환경을 살펴보는 것부터 시작하자. 스스로 나는 무엇으로 나 자신을 둘러싸고 있는가? 라고 물어보라. 한 번은 어떤 고객이 자기 부인이 항상 이웃집과 수준을 맞추기 위해 너무나도 애를 쓴다고 내게 하소연했다. 옆집 식구들과 모이는 날이면 집사람이 집안을 뛰어다니면서 옆집에 있는 것과 똑같이 하려고 난리예요. 무슨 형사라도 된 것처럼 느닷없이 우리 집에서 잘못된 모든 것을 찾아내죠. 양탄자에 묻은 얼룩이나 소파에 난 구멍이나 마당에 죽어있는 꽃 같은 것들을 모두 찾아냅니다. 집사람이 그렇게 눈에 보이는 것에만 신경을 쓰니까 저와 자꾸 다투게 되는 겁니다. 나는 그 고객에게 대개 부인이 그렇게 하는 것에 감사하셔야 합니다. 하고 말했다. 뭐라고요? 그는 눈을 동그랗게 뜨고 의아해했다. 내 대답은 그가 기대했던 답이 아니었다. 그는 그때까지 아름답고 잘 갖춰진 환경이 성장의 무대, 즉 우리가 선택하고자 하는 것들을 인생 속으로 끌어당기는 무대가 된다는 사실을 이해하지 못했다. 그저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해 환경을 꾸미는 것을 나쁘게만 볼 수 없다. 이 역시 환경을 향상시키는 하나의 과정이기 때문이다. 환경을 아름답게 만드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지는 모르지만 환경을 꾸미는 일에 신경 써야 한다. 우주는 질서를 사랑한다. 혼란한 외부 세계는 혼란한 내면 세계를 반영한다. 전미 전문 조직가 협회에 따르면 우리가 매일 지니고 있는 물건들을 찾는데 오십오 분을 소요한다고 한다. 그것은 거의 이 주에 가까운 시간이다. 당신의 시간당 가치를 기초로 계산하면 최소한 일 년에 일만 육천 달러가 넘는다. 그것을 절반으로 줄인다고 해도 일 년에 일주일을 허비하는 것이다. 만약 당신이 자동차 키나 납기가 지난 공과금 청구서를 찾는데 정신이 팔려 있다면 우주가 당신의 목표를 가져다 줄 것이라고 어떻게 기대할 수 있겠는가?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받을 수 있도록 환경을 정리하라. 당신의 목표와 의도와 더 높은 목적이 당신을 찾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라. 만약 당신이 여전히 영적인 세상과 물질적인 세상이 별개라고 생각한다면 지금이야말로 시야를 넓힐 수 있는 좋은 기회다. 주변을 통해 시야를 넓혀라. 세상은 에너지로 이루어져 있다. 당신이 입는 옷부터 집안의 장식이며 자동차 상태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들이 끊임없이 당신에게 영향을 미치고 당신을 전진하게 하거나 방해하는 에너지다.
우리는 누구나 자기만의 틀에 박히기 쉽다. 여행을 해야 하는 이유도 바로 이 때문이다. 자신에게서 벗어나 당신이 창조한 것들을 객관적인 눈으로 바라보라. 판단하지 말고 강력한 경험에 비추어 바라보라. 멋진 호텔에서 머물거나 친구의 아름다운 집을 방문하고 나서 당신이 작고 초라하게 느껴지는 경험을 한 적이 있는가? 그런 경험이 당신에게 증기 청소기를 사거나 마당에 새 꽃을 심도록 유도했을 것이며 그런 행동이 당신을 내적으로 변화하게 만들었을 것이다. 그것은 당신이 환경을 아름답게 만들도록 영감을 주고 움직이게 만들었을 것이다. 그 후에는 깨끗한 양탄자를 쳐다보거나 나비들이 정원에 날아다니는 것을 볼 때마다 스스로 그런 아름다움을 창조했다는 사실에 속으로 미소를 지었을 것이다. 하지만 만약 당신의 집보다 더 좋은 집을 방문하는 것이 당신에게 영감을 주기는커녕 침울하게 만들기만 한다면 어떨까? 침울해진다는 것은 더, 어, 곧 더 좋은 집을 가질 수 없다고 믿는 것을 뜻하며 스스로를 믿지 못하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다. 인식이 변모의 첫 번째 법칙이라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고 당신도 변화할 수 있다고 믿어라. 성장할 필요를 인식했다면 당신은 이미 더 높은 주파수로 진동하기 시작한 것이다. 그 상태를 지속하면 분명 좋은 결과가 따라올 것이다. 만약 더 멋진 집을 보고 질투가 난다면 음, 그것은 곧 당신이 행동을 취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언젠가 재물을 얼마든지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하면 질투 따위는 나지 않을 것이다. 그런 경지에 이를 때까지 당신이 지닌 모든 것을 이용하라. 행동하라는 거죠. 올바른 행동. 당신의 환경을 개선, 갱신하고 망가진 것은 뭐든 고쳐라. 빠진 것은 뭐든 채워라. 때가 묻거나 얼룩진 것은 뭐든 없애라. 항상 현재 있는 곳이 아니라 앞으로 나아갈 곳을 내다보고 지금 현재 주변을 통해 시야를 넓혀라. 양보다 질을 우선시하라. 가치가 더 높은 것을 구하기 위해 기다려야 한다면 기꺼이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라. 그 물건을 살 여력이 없다면 할인 행사를 할 때까지 기다리는 것도 방법이다. 참을성이 없는 지금형 인간은 금전적인 부유함을 창출하는 데 커다란 장애를 겪게 될 것이다. 지금 당장 좋은 물건을 살 여력이 없다면 참을성을 갖고 나중형 인간이 되겠다고 마음먹어라. 예를 들어 지금과 나중에, 훨씬 뒤에 접근법을 고려해 볼 수 있다. 뭔가를 살까 말까 망설여질 때에는 그것을 샀을 때 기분이 어떨지 한번 생각해 보라. 그 다음 그 물건이 수명을 다할 동안 당신의 기분이 어떨지 생각해 보라.
지금 이 물건을 사는 것이 내게 도움이 될까? 아니면 나를 힘들게 할까? 지출이 당신의 장기적인 목표에 얼마나 도움이 될지 합리적으로 생각하라. 능력과 성장에 투자하는 돈은 분명히 나중에 수천 달러를 되돌려 줄 것이다. 육체에 유익한 자양분을 줘라. 건강이 우선이고 몸매는 그 다음이다. 육체의 영역에서 잠깐 참고할 내용을 말씀드리면 지은이 제임스 아서 레이는 이 조화로운 인생이라는 책에서 다섯 가지 절대 조건, 다섯 가지 영역에 걸쳐서 어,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 영역들이 조화를 이루는 것을 어, 정말 음, 부유한 인생, 진정한 성공한 인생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동영상을 들으시는 분 혹시 육체에만 <laughs> 국한하셔서 생각하실까봐 제가 기호로 말씀을 드려요. 이전 동영상 다시 듣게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다시 책으로 돌아갈게요. 육체 영역에서 당신이 무엇을 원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목록을 작성해보자. 백오십 평의 호화로운 주거 공간을 갖춘 바다를 굽어보는 저택, 십만 달러짜리 전기 스포츠카, 큰 빌딩의 널찍한 사무실, 새로 꾸민 주방, 욕실, 아이들을 돕는 재단의 설립, 부모님께 별장을 사드리는 것, 발리로 두 번째 허니문 여행을 가는 것 등 당신이 꿈꾸는 것은 무엇이든 목록에 적어라. 만약 그 중에서 딱 하나만 가질 수 있다면 어떤 것을 고르겠는가? 고르기 힘들다면 죽기 전에 꼭 이루고 싶은 한 가지를 골라라. 그것을 이루는 과정에서 작은 목표들도 함께 이루어질 것이다. 당신의 몸은 신이 물질화하고 성장하고 발전하기 위해 선택한 도구다. 그렇기 때문에 육체적인 힘이나 건강, 아름다움을 제약하는 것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런데 우리는 외면의 일인 몸매를 숭배해서 내면의 일인 진정한 건강을 해치기까지 한다. 건강이 우선이고 몸매는 그 다음이다. 몸을 아껴야 하는 이유는, 가장 큰 이유는 생이 끝날 때까지 당신이 타고 가야 하는 유일한 수단이기 때문이다. 육체를 다쳐도 존재는 변하지 않는다. 나는 내 몸을 극한으로 몰고 갔다가 되돌아왔기 때문에 몸에 대해서는 할 이야기가 많다. 어렸을 때는 약하고 말랐었고 청년 시절에는 보디빌딩 선수가 되었다가 오토바이 사고로 몸이 거의 망가지다시피 했으며 모든 기묘한 다이어트를 다 해봤다. 이렇듯 여러 해 동안 내 몸을 여러 각도에서 활용했던 것은 통찰력을 얻는 데 도움이 되었다. 나는 어렸을 때 커다랗고 두꺼운 안경을 끼고 토끼 이빨이어서 사람들의 놀림을 많이 받았다. 내 눈깔, 벅스버니, 말라깽이. 나는 항상 이런 소리를 들었고 최소한 나에게는 그런 소리가 재미있게 들리지 않았다. 게다가 나는 운동도 전혀 못했다. 나는 내면의 몸을 움츠려서 그 고통을 피했을 뿐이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그대로 가다가는 평생 여자들의 관심을 끌지 못할 거라는 생각이 들었다. 나는 헬스클럽에 찾아갔고 그 약했던 팔 안에 어쨌거나 근육이 있다는 것을 금방 깨닫게 되었다. 나는 헬스 중독자처럼 운동을 열심히 했다. 내 몸이 커지면 커질수록 점점 더 무거운 역기를 드는 것에 중독되어 갔다. 그때 나는 좋은 일도 극단으로 치우치면 나쁜 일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하지 못했다. 그저 뛰어난 보디빌더가 되는 것이 내 모든 문제에 대한 답으로 여겨졌다. 나는 난생 처음 여자들의 관심을 받았음에도 내가 실패자이고 사기꾼이라는 생각을 떨칠 수 없었다. 내 몸은 크고 강해졌지만 마음속으로는 여전히 내 자신의 그림자에 놀라 학교 식당에 홀로 앉아있는 약해 빠진 존재였다. 그래서 나는 새 오토바이를 샀다. 내가 엄청난 마력을 지배하고 거기에서 오는 물리적인 자유가 마침내 효력을 발휘해 나를 진정한 종마로 변모시켜 줄 것이라고 믿으면서 말이다. 내가 처음 오토바이를 몰았을 때의 기억은 자동차 전조등 두 개의 정면으로 부딪힌 것이었다. 교통사고군요. 깨어보니 응급실이었다. 힘을 가졌던 느낌은 어느덧 사라지고 그 대신 타는 듯한 고통이 느껴졌다. 그렇게 나는 매년 미국에서 오토바이를 타다 다치거나 죽는 십만 명 중에 하나로 공식적인 통계 수치에 일조했다. 왼팔이 으깨지고 디스크 두 개가 탈골되고 두 무릎이 나간 상태로 중환자실에서 육 개월 동안 치료받고 나자 헬스클럽에서 힘들여 얻은 이십칠 킬로그램의 근육은 하나도 남김없이 사라졌다. 그것은 마치 그 무수한 집중과 헌신의 시간이 사라진 것과 같았다. 나는 저주를 받아서 작고 별 볼 일 없는 존재로 남아야 할 운명인 것만 같았다. 나를 치료했던 의사들은 내가 다시는 역기를 들지 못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다. 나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깊은 침울함에 빠졌다. 당시 내가 병실에 누워서 할 수 있었던 일은 그저 티비를 보는 것밖에 없었다. 그런데 어느 날 아침 그 사고는 나를, 진정한 나를 빼앗아가지 않았다는 것을 깨달았다. 나는 여전히 똑같은 가치관과 꿈과 목표를 지니고 있었다. 나는 여전히 똑같은 심장을 지니고 있었다. 단지 내가 본래의 체중으로 돌아갔다고 해서 내 부모와 형제가 그만큼 나를 덜 사랑하게 된 것은 아니었다. 사실 거울만 들여다보지 않으면 나는 예전의 나 그대로였다. 그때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게 되었다. 비록 몸은 다쳤어도 내 존재는 변함없다는 사실을 깨달으니 몹시 흥분이 되었다. 나는 다시는 외부 세상이 내 성공이나 실패를 정의하도록 내버려두지 않겠다고 마음먹었다. 그리고 내면의 부유함과 조화를 찾아내 나를 성장시키겠다고 다짐했다. 그것은 나에게 있어 굉장한 깨달음이었다. 나는 티비를 끄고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독서를 다시 시작했고 생각도 바꿨다. 생각이 바뀌자 인생도 바뀌었다. 퇴원 후 나는 헬스클럽에 다시 찾아갔다.
그것은 의사들이 틀렸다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나 자신에게 모든 희망과 꿈을 추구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를 주기 위해서였다. 당신은 몸속을 무엇으로 채우고 있는가? 자신의 식욕도 다스리지 못한다면 어떻게 우주의 에너지에 길을 내서 방향을 잡을 수 있겠는가? 당신은 그럴 수도 없고 그러지도 않을 것이다. 자신의 욕구를 다스리지 못한다면 어떻게 우주의 에너지를 방향을 바꿔서 활용할 수 있겠는가? 당신은 그럴 수도 없고 그러지도 않을 것이다. 그것은 모두 육체의 일부다. 육체를 다스리는 것이 조화로운 인생에 이르는 가장 기초적인 단계다. 만약 이런 기초를 통달하지 못한다면 절대 현재 단계를 마치고 고급 단계로 나아가 조화로운 부를 이룰 수 없다. 여기서 부는 금전적인 거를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네. 모든 것의 조화로움을 이야기하는 거죠. 잠시 동안은 그것을 무시하고도 낭만적인 관계를 즐기거나 많은 돈을 벌거나 최고의 신비한 경험을 할 수 있을지 모른다. 하지만 궁극적으로 육체를 무시하면 바로 곤욕을 치르게 된다. 만약 모든 것은 순간이라고 주장하면서 하루 종일 푸딩을 먹고 헬스클럽을 빼먹고 명상만 한다면 머지않아 육체를 잃어버리게 될 것이다. 당신은 몸속에 무엇을 넣고 있는가? 당신은 당신의 몸이 편안하고 우아하게 오랫동안 충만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잘 보살피고 있는가? 아니면 단기적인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쓰레기로 채우고 있는가? 스스로를 귀중한 예술품처럼 여겨야 한다. 연구 결과 식단은 신체적인 건강뿐만 아니라 영적인 발전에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이 입증되었다. 영양이 부족하면 타고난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없다. 만약 당신이 정상 체중보다 십 킬로그램이나 무거운 몸으로 의식을 엄청나게 발전시키려 하고 있다면 생각을 바꿔라. 두뇌에 신경 쓰는 것처럼 몸속에 집어넣는 것들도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한다. 육체는 사고만큼이나 중요하다. 네, 여러분, 내용이 어떠셨나요? 좀 도움이 되셨나요? 어, 참 좋은 내용이 많아서, 어, 아쉬운 마음이 드는데요. 오늘은 여기까지 읽을게요. 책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그리고 생각나는 분이 있으면 공유하기, 그리고 구독하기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에너지는 관심이 가는 곳으로 흐른다는 사실을 명심하세요. 의식의 전환이 모든 차이를 만듭니다. 그리고 작은 성공들이 모여서 큰 성공을, 어, 만드는 거고요. 어, 체중을 줄이는 <laughs> 어, 육체에 대해서 얘기하니까 가장 빠른 방법은요, 건강한 몸에 항상 감사하는 거라고 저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의 힘까지 가득 담겨있는 이 책, 어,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발췌독으로 함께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스튜디오 업라잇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